신장은 칠십 퍼센트 손상될 때까지 아무런 신호도 보내지 않습니다. 육십 대 넘으셨다면 반드시 이 영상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제가 정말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호두 드실 때 조금만 더 신경 써 주십시오. 지난주에 칠십이 세 초의 어르신께서 응급실로 실려오셨습니다. 평소처럼 저녁 식탁에서 멸치 호두볶음 한 접시를 드셨는데 밤 열 시쯤 갑자기 옆구리가 쥐어짜듯이 아프기 시작하더랍니다. 자세를 바꿔도 소용없고 화장실에 가도 소변이 거품처럼 뽀글뽀글 나오는 겁니다. 백십구를 부르고 병원에 도착했을 때 신장 수치가 위험 수준까지 치솟아 있었습니다. 최 어르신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평생 멸치볶음이 몸에 좋다고 생각하고 먹었는데 이게 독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고요. 호두도 견과류니까 건강식품 아니냐고요? 맞습니다. 호두는 분명 좋은 음식입니다. 하지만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서 보약이 될 수도 있고 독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육십 대가 넘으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신장이라는 장기는 정말 무서운 침묵의 살인자입니다. 여러분, 신장은 전체 기능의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가 파괴될 때까지 아무런 신호를 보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증상이 느껴질 때는 이미 손쓸 수 없을 정도로 망가져 있다는 뜻입니다. 더 큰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신장이 자동으로 약해진다는 겁니다. 육십 대가 넘으면 신장 안에 있는 미세한 필터, 사구체라고 부르는 이 혈관 덩어리가 이미 사십 년 넘게 혈액을 걸러낸 상태입니다. 낡은 정수기 필터처럼 구멍이 넓어지고 찢어지고 막히기 시작하는 겁니다. 의학적으로 보면 신장의 여과 능력을 나타내는 수치인 이지에프알이라는 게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신장이 일 분 동안 얼마나 많은 혈액을 깨끗하게 걸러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수치입니다. 마치 정수기 필터의 성능을 숫자로 나타낸 것과 같습니다. 젊고 건강할 때는 이 수치가 구십에서 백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이 수치가 육십으로 떨어지면 신장 기능이 떨어진 겁니다. 십오 미터로 내려가면 신부전이라고 해서 투석을 받아야 하는 심각한 상태가 됩니다. 문제는 이 수치가 사십 대 이후부터 매년 약간씩 감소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육십 대, 칠십 대가 되면 젊었을 때보다 신장 기능이 이십에서 삼십 정도 떨어져 있다는 뜻입니다. 이 상태에서 잘못된 음식 조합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단 하루 만에 급성 신부전이 올 수 있습니다. 최 어르신처럼 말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식품 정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신장을 지키기 위한 생존 수칙입니다.
호두와 절대 함께 먹지 말아야 할 세 가지 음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호두와 함께 먹으면 죽어가는 신장도 되살릴 수 있는 황금의 조합 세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하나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이 중요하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지금 당장 실천하실 생각이 드신다면 댓글에 실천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어르신들께 이 정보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이 음식들은 단순히 소화가 안 된다, 배가 아프다 수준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신장을 단 하루 만에 응급실로 보낼 수 있는 위험한 조합입니다. 왜 그런지 그 충격적인 이유와 함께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멸치 호두볶음입니다. 절대 드시지 마십시오. 최 어르신이 응급실에 실려온 바로 그 음식입니다. 왜 위험할까요? 멸치에는 나트륨, 그러니까 소금 성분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나트륨이 혈액 속으로 들어가면 혈액량이 급격하게 늘어납니다. 마치 좁은 수도관에 물을 갑자기 많이 틀어버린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혈압이 확 올라가면서 신장 안에 있는 사구체, 그 미세한 혈관 덩어리에 엄청난 압력이 가해집니다. 젊은 사람이라면 견딜 수 있겠지만 이미 사십 년 넘게 낡아빠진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들의 사구체는 이 압력을 견디지 못합니다. 혈관이 터지거나 손상되면서 신장 기능이 급격히 떨어지는 겁니다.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호두에는 피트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피트산은 멸치 속에 들어있는 칼슘과 결합해 버립니다. 그러면 멸치를 먹어도 칼슘이 우리 몸에 흡수가 안 됩니다. 뼈 건강에도 좋다고 멸치 호두볶음을 드셨는데 실제로는 영양가 하나 없는 노동만 하신 겁니다. 게다가 신장만 망가뜨리는 최악의 조합입니다. 최 어르신께서 제게 그러시더랍니다. 선생님, 저는 평생 이게 건강식이라고 믿고 먹었는데 이제 보니 제 신장을 제 손으로 망가뜨린 거였네요. 두 번째, 설탕 범벅 호두 간식입니다. 시중에서 파는 호두 과자, 호두파이, 설탕에 졸인 호두, 이런 것들 말입니다. 절대 드시지 마십시오. 이건 호두에 탈을 쓴 당뇨 유발제입니다. 설탕과 밀가루가 들어가면 혈액이 끈적끈적해집니다. 의학 용어로 당화 현상이라고 부르는데 혈액 속 당분이 단백질과 결합해서 최종 당화산물 에이지지라는 쓰레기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이 쓰레기가 신장 필터의 구멍을 진흙처럼 막아버립니다. 그러면 신장이 혈액을 걸러내지 못하고 독소가 몸에 쌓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집에 있는 정수기 필터에 진흙을 발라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물이 안 나오겠죠? 신장도 똑같습니다. 필터가 막히면 소변이 제대로 안 나오고 노폐물이 혈액에 쌓이면서 요독증이라는 무서운 상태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 투석을 받아야 합니다. 호두는 분명 좋은 견과류입니다. 오메가삼 지방산도 들어있고 항산화 성분도 풍부합니다. 하지만 설탕과 만나는 순간 모든 장점이 사라지고 독으로 변합니다. 세 번째, 오래된 산패 호두입니다. 이건 정말 위험합니다. 냉장고에 넣지 않고 상온에 두었거나 쩐내가 나는 호두 말입니다. 절대 아까워하지 마시고 바로 버리십시오. 왜냐하면 곰팡이가 생긴 호두에는 아플라톡신이라는 독소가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이 독소는 일 급 발암 물질입니다. 간암을 일으키고 급성 신부전도 일으킵니다. 더 무서운 건 이 독소는 씻어도 안 죽고 불에 구워도 안 죽습니다. 이백육십팔 도 이상의 고온에서만 파괴되는데 일반 가정에서는 그 온도까지 올릴 수가 없습니다. 최 어르신께서 저한테 그러시더랍니다. 선생님, 저는 아까워서 냉장고에 안 넣고 식탁 서랍에 넣어뒀는데 그게 화근이었네요. 쩐내가 조금 나도 그냥 물에 씻어서 먹었는데 이제 생각하니 제가 독을 먹은 거네요. 맞습니다. 여러분, 쓰레기통이 보약입니다. 상한 음식을 아까워하는 순간 여러분의 신장이 상합니다. 호두는 반드시 냉동 보관하십시오. 그리고 조금이라도 이상한 냄새가 나면 주저없이 버리십시오. 여러분, 오늘 이 세 가지 금기사항 꼭 기억하십시오. 주변에 호두 드시는 어르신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십시오. 한 분의 신장이라도 더 지킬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여러분의 선행입니다. 자, 이제 반대로 갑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 조합은 죽어가는 신장도 되살릴 수 있는 황금의 공식입니다. 호두를 이렇게만 드시면 신장이 다시 젊어집니다. 종이와 펜 꺼내셨죠? 지금부터 적으십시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여러분의 신장 나이가 십 년은 젊어집니다. 첫 번째 황금 조합, 사과와 호두입니다. 사과 반쪽에 호두 세 알에서 다섯 알 정도를 함께 드십시오. 이게 왜 좋을까요?
사과에는 칼륨이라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칼륨은 우리 몸속에 쌓여있는 나트륨, 그러니까 소금 성분을 소변으로 배출시켜줍니다. 아까 멸치 호두볶음에서 나트륨이 혈압을 올려서 신장을 망가뜨린다고 말씀드렸죠. 사과의 칼륨은 정반대로 작용합니다. 나트륨을 몸 밖으로 내보내면서 혈압을 낮춰주고 신장 혈관에 가해지는 압력을 줄여줍니다. 게다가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들어있습니다. 이 펙틴이 호두 속에 들어있는 좋은 지방, 오메가삼 지방산의 흡수를 도와줍니다. 오메가삼은 혈관 벽에 붙어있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긁어내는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혈관이 깨끗해지면 신장으로 가는 혈액 흐름도 좋아지고 신장이 일을 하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단, 주의하실 점이 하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미 투석을 받고 계시다면 사과의 칼륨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으니까 담당 의사와 꼭 상의하십시오. 하지만 일반적으로 신장이 약한 정도라면 사과와 호두 조합은 최고의 간식입니다. 두 번째 황금 조합, 녹색 채소와 호두 가루입니다. 양배추, 깻잎, 상추, 이런 녹색 채소를 샐러드로 만드실 때 소금을 뿌리지 마십시오. 대신 호두를 곱게 으깨서 가루로 만들어 뿌리십시오. 이게 바로 완벽한 저염 식단입니다. 신장이 약한 분들은 나트륨을 최대한 줄여야 합니다. 그런데 소금 없이 먹으면 음식이 맛이 없잖아요. 호두가루가 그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고소한 맛이 나면서도 나트륨은 거의 없습니다. 더 중요한 건 녹색 채소에 들어있는 엽록소와 항산화 성분들이 신장의 해독 업무를 덜어준다는 겁니다. 신장은 스물네 시간 내내 혈액 속 독소를 걸러내는 일을 합니다. 그런데 녹색 채소를 드시면 간에서 일 차로 독소를 해독해주기 때문에 신장이 처리해야 할 독소의 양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쉽게 말해서 신장의 업무량을 오십 퍼센트 감소시켜주는 겁니다. 거기에 호두의 오메가삼이 더해지면 신장세포의 염증도 줄여줍니다. 염증이 줄어들면 손상된 신장 조직이 회복될 기회가 생깁니다. 세 번째 황금조합, 단호박이나 곡물죽에 호두를 넣으십시오. 아침 식사로 단호박죽이나 잡곡죽을 드실 때 호두를 세 알 정도 으깨서 넣어 드십시오. 이게 왜 중요할까요? 죽은 탄수화물입니다. 탄수화물을 먹으면 혈당이 올라갑니다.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면 아까 말씀드린 당화 현상이 일어나서 신장 필터가 막힙니다. 그런데 호두를 함께 먹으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호두에는 단백질과 지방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탄수화물의 흡수 속도를 늦춰줍니다. 마치 고속도로에서 과속 방지턱을 만나는 것과 같습니다. 혈당이 천천히 완만하게 올라가면서 급격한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줍니다. 혈당 스파이크가 없으면 당화 현상도 일어나지 않고 신장 필터가 보호됩니다. 게다가 단호박에는 베타카로틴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신장 세포를 노화로부터 지켜줍니다. 최 어르신께서 제 설명을 듣고 나서 그러시더랍니다. 선생님, 이제 알겠습니다. 제가 평생 잘못 먹었네요. 멸치볶음 대신 사과랑 먹고, 샐러드에 소금 대신 호두 가루 뿌리고, 아침에 죽에 호두 넣어 먹으면 되는 거네요. 이제부터 이렇게 바꿔 먹겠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십시오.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조합만 바꾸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옆에 있는 알림 설정 버튼, 종 모양 버튼도 함께 눌러주세요. 그래야 제가 앞으로 올리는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설정이 더 많은 어르신들께 올바른 건강 정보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전입니다. 최 어르신께서 저한테 선생님 말씀하신 건 다 이해했는데 구체적으로 하루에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시간표를 좀 짜주실 수 있냐고요? 물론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추천드리는 하루 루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시면 단호박죽이나 잡곡죽 한 그릇을 드십시오. 거기에 호두 세 알을 으깨서 넣으십시오. 죽이 없으면 일반 밥에 호두를 넣어 드셔도 됩니다. 핵심은 탄수화물과 호두를 함께 먹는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면서 신장 필터가 보호됩니다. 점심때는 녹색 채소 샐러드를 준비하십시오. 양배추, 깻잎, 상추, 뭐든 좋습니다. 여기에 소금을 뿌리지 마시고 호두를 곱게 갈아서 가루로 만들어 뿌리십시오. 참기름 조금 넣으시면 더 맛있습니다. 저녁에는 간단하게 사과 반쪽에 호두 두 알 정도를 간식으로 드십시오. 이게 끝입니다. 어렵지 않죠? 그런데 호두를 보관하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호두는 무조건 냉동실에 보관하십시오. 상온에 두면 한 달도 안 돼서 산패됩니다. 냉동실에 넣으면 육 개월 이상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꺼내서 먹을 때 쩐내가 조금이라도 나면 아까워하지 마시고 바로 버리십시오. 쓰레기통이 진짜 보약입니다. 상한 호두 먹고 신장 망가뜨리는 것보다 천 원짜리 호두 버리는 게 훨씬 낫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 몇 가지에 대해 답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소변에 거품이 생기는데 이게 문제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냐는 겁니다. 좋은 질문입니다. 거품뇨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단순히 피곤하거나 소변 줄기가 세게 나올 때 생기는 일시적인 거품입니다. 이건 금방 사라집니다. 화장실 변기 물에 거품이 생겼는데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안에 사라지면 문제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되는 거품은 따로 있습니다. 거품이 십 분이 지나도 안 사라지고 계속 남아있으면 이건 단백뇨입니다. 신장 필터가 찢어져서 단백질이 새어나오는 겁니다. 마치 그물에 구멍이 나서 물고기가 빠져나가는 것처럼요. 이런 경우는 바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소변 검사만 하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최 어르신도 처음에는 그냥 피곤해서 거품이 생긴 줄 알았는데 거품이 계속 남아있더랍니다. 그래서 불안해서 응급실에 오신 거고 다행히 빨리 발견해서 치료받으셨습니다. 두 번째 질문, 옆구리가 아픈데 이게 신장 통증인지 단순 허리 통증인지 어떻게 구분하냐는 겁니다. 이것도 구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허리 통증은 자세를 바꾸면 좀 나아집니다. 누워있다가 일어나면 아프고 앉아있다가 서면 또 아프고 이런 식입니다. 움직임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런데 신장 통증은 다릅니다. 자세와 상관없이 계속 아픕니다. 누워도 아프고 서도 아프고 앉아도 아픕니다. 쥐어짜는 듯한 통증이 갈비뼈 아래 옆구리 부분에서 느껴집니다. 손으로 등을 두드렸을 때 울림이 있으면 이건 신장 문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 어르신도 처음에는 그냥 허리가 삐끗한 줄 알았답니다. 그런데 자세를 바꿔도 전혀 나아지지 않고 오히려 옆구리가 더 쥐어짜듯이 아프더랍니다. 그래서 이건 뭔가 다르다 싶어서 백십구를 부르신 겁니다. 여러분도 이런 증상이 있으면 절대 참지 마시고 바로 병원에 가십시오. 세 번째 질문, 신장이 이미 약한 사람은 호두를 얼마나 먹어야 하냐는 겁니다. 건강한 사람은 하루에 다섯 알에서 일곱 알 정도 드셔도 됩니다. 그런데 신장 기능이 떨어져 있는 분들은 세 알 내로 제한하십시오. 왜냐하면 호두에는 단백질도 들어있고 인이라는 미네랄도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신장이 약하면 인을 배출하는 능력도 떨어지기 때문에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적당량이 중요합니다. 최 어르신은 지금 매일 이 루틴을 실천하고 계십니다. 아침에 단호박죽에 호두 세 알, 점심에 샐러드에 호두가루, 저녁에 사과 반쪽에 호두 두 알. 한 달이 지나자 옆구리 통증이 사라졌고 거품뇨도 거의 안 생긴답니다. 삼 개월 뒤에 병원에서 신장 수치를 다시 재보니까 많이 좋아져 있더랍니다. 이제는 주변 어르신들한테 이 방법을 전도하고 다니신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보시고 바로 실천하실 생각이시면 댓글에 시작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아니면 숫자 일이라고만 적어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댓글 남기신 분들끼리 서로 응원의 말 한마디씩 해주시면 그게 큰 힘이 됩니다. 혼자 하는 것보다 같이 하면 훨씬 쉽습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가 다른 어르신들께 용기를 줍니다. 최 어르신은 응급실에서 퇴원하신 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식습관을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멸치 호두볶음은 냉장고에서 완전히 사라졌고 대신 사과와 호두가 냉장고 한 칸을 차지했습니다. 호두 과자 같은 간식도 모두 치우고 샐러드에 뿌릴 호두 가루를 직접 만들어 보관하셨습니다. 아침마다 단호박죽에 호두를 넣어 드셨고 호두는 냉동실에 꼭꼭 숨겨두셨습니다. 삼 개월 뒤 최 어르신께서 다시 병원에 오셨습니다. 이번에는 응급실이 아니라 정기검진을 위해서였습니다. 혈액검사 결과를 보는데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신장 수치를 나타내는 크레아티닌 수치가 눈에 띄게 떨어져 있었습니다. 이지에프알 수치도 올라갔습니다. 단백뇨 검사에서도 거의 정상 수준으로 돌아와 있었습니다. 최 어르신께서 활짝 웃으시면서 그러시더랍니다. 선생님, 저 이제 옆구리도 안 아프고 소변도 깨끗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주변 어르신들한테도 이 방법을 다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작은 실천이 만들어낸 기적입니다. 거창한 치료나 비싼 약이 아닙니다. 그냥 무엇을 함께 먹느냐, 어떻게 보관하느냐, 이런 작은 차이가 신장의 생사를 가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딱 세 줄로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호두와 멸치, 설탕, 산패된 호두는 절대 함께 먹지 마십시오. 이 조합은 신장을 파괴합니다. 둘째, 호두와 사과, 녹색 채소, 곡물죽을 함께 드십시오. 이 조합은 신장을 되살립니다. 셋째, 호두는 반드시 냉동 보관하시고 적정량은 하루 세 알에서 다섯 알입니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신장은 지금 이 순간에도 묵묵히 일하고 있습니다. 스물네 시간 쉬지 않고 혈액을 걸러내고 독소를 배출하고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장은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아플 때까지 참습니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망가질 때까지 신호를 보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먼저 신장을 챙겨야 합니다. 신장이 여러분을 지켜주는 것처럼 여러분도 신장을 지켜주십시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부탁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호두를 자주 드시는 어르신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십시오. 한 분이라도 더 올바른 정보를 아신다면, 한 분의 신장이라도 더 지킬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여러분이 하신 선행입니다. 건강은 혼자 지키는 게 아닙니다. 서로 알려주고 서로 격려하고 함께 지켜가는 겁니다. 최 어르신은 지금도 매일 아침 단호박죽에 호두를 넣어 드십니다. 점심에는 샐러드에 호두 가루를 뿌려 드시고 저녁에는 사과와 호두를 간식으로 즐기십니다. 그리고 매일 저녁, 오늘도 신장이 무사히 하루를 버텨줘서 고맙다고 감사 기도를 하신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너무 늦은 때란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여러분의 신장을 살릴 수 있는 골든 타임입니다. 건강하십시오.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십시오. 그리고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의 작은 보탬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